안녕하십니까, 비뇨의학 TV 이웅희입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고 진료 예약을 하시는 분들이 꽤나 있는데, 그분 중에서 대부분 중년 남성에서 성기능 장애 상담, 매일요법, 또 전립선 장애나 수술 상담 이런 분들이 이제 제일 많았었는데, 최근에는 젊은 분들에서 사정 후에 통증 증후군, POIS라고 하는 병, 이제 드문 병인데 저희 클리닉에서 이제 많이 환자들을 상담을 하다 보니까 멀리서도 막 오시는 <laughs> 분들이 있어요. 지루증 때문에 지루 클리닉에서 이제 감각 치료하는 클리닉이 상담을 찾다 보면은 흔치 않으니까 또 저희 클리닉에 상담하시는 분들이 꽤 있었는데, 오늘 그 유튜브를 보고 저희 그 영상을 보고 진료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서 상대방이 또 여자친구가 또는 신혼부부인 경우에 이제 배우자가 부인께서 예약을 해서 이렇게 오신 분들의 케이스를 몇 케이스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이제 사정장애 환자들에서 이제 지루증 환자도 부부가 동반해서 이제 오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 부부가 성기능 문제 때문에, 발기력 문제 때문에 상담하시는 예가 꽤 있고, 조루증 때문에 여자친구가 또는 이제 성상대자가 클리닉을 예약을 하고 소개해서 와서 진료를 받으신 분들이 있어서 어떻게 접근했는가 했더니 그 질환별로 검색을 한 다음에 조루증이 어떤 단순한 그 약물뿐만 아니라 제가 소개한 조루증 신약에 대한 설명도 있지만, 제일 이제 관심이 많은 게 이제 근본적인 조루증에서의 고스톱 치료, 감각 치료에 대한 조루증에서도 그 감각의 레벨별 치료, 감각 훈련을 통해서 조루증을 극복할 수 있는 근본적인 치료에 대해서 여성 상대자가 그 인지를 하고 남성한테 치료하도록 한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지루증이든 그 조루증이든 사정장애 환자들에서 어떤 경우 이제 혈정액증 때문에 의뢰돼서 오는 방문하시는 분들을 보면 상대적으로 젊은 분들은 이제 불안하시죠. 또 혹시나 이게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 싶은 혈정액도 그렇고 지루 환자들도 그렇고 조루증 환자들도 그렇고 이제 몇 번 자꾸 이제 반복된 증상을 확인해 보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번에 그 조루증과 발기부전 때문에 그 상대자가 예약했었던 그 환자도 보면 단순히 그 강직도에 떨어진 원인이 성적인 에너지가 낭비되는 환자들, 과도한 야동이나 자위에 중독되어 있는 경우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렸더니 여자 상대 쪽에서 이제 아신 거죠. 상대자가 30대 중반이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과도하게 이제 혼자서 자극하는 거에 빠져 있고, 그 성관계 후에도 야동이나 자위 이런 것들에 반복된 행위를 하는 것들을 보고 근본적인 성기능장애 치료 원칙이 처음서부터 내분비계 검사나 신체적인 검사도 중요하지만 금욕 기간을 충분히 두고 성적인 에너지의 보존, 또 그걸 하는 동안에 약물 치료, 이런 거 이제 균형을 맞춰 나가는 근본적인 치료를 시작해야 나중에 치료 기간을 좀 더 지름길을 찾아서 단기간 내에 치료 목표를 달성하고 과도한 또 발기부전 치료제는 복용하지 않는 근본적인 치료로 접근할 수 있다는 거죠. 상대자와 성적인 어려움을 맞닥뜨렸을 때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시지 말고 자꾸 반복해서 성적인 행동을 반복해서 이런 증상들의 확인을 하기 전에 성기능의 변화가 느껴졌을 때는 우선적으로 성적인 자극을 피하고 그 증상에 대한 1차적인 상담을 해서 치료 목표에 지름길을 찾는 게 우선적인 게 아닌가 이런 생각입니다. 사정과 관련된 여러 가지 증상, 통증, 출혈 또는 이제 감각장애 이런 것들에서 그 치료의 시작은 모든 것이 1차적인 치료는 금욕을 통해서 증상의 완화를 보고 빠른 시간 내에 비뇨의학과의 도움을 받으시기를 추천합니다. 비뇨의학 TV 이웅희였습니다.